축구대표팀 주장 손흥민이 근육 부상으로 이번 달 북중미 월드컵 삼 차 예선 이 연전을 뛸 수 없게 됐습니다. 대한축구협회는 손흥민이 왼쪽 허벅지 부상으로 인해 휴식이 필요하다고 판단돼 이번 소집에서 제외하기로 최종 결정했고 대체자로 독일 마인츠 소속 홍현석을 발탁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대표팀은 오는 십 일 요르단과의 원정에서 월드컵 삼 차 예선을 치른 뒤 홈으로 이동해 십오 일 이라크와 맞붙을 예정입니다. 이 소식은 잠시 후에 자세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스페인 프로축구 레알 마드리드의 음바페가 부상에서 복귀했음에도 프랑스 축구대표팀의 시월 소집 명단에서 제외됐습니다. 디디에 데샹 프랑스 감독은 음바페와 대화를 나눈 결과이며 음바페는 심각하지는 않지만 문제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위험 부담을 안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음바페를 엔트리에 포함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프로야구 포스트시즌 진출에 실패한 한화 이글스가 코치진 재편에 나섰습니다. 한화는 김민호 전 NC 다이노스 코치를 일 군 타격 코치로 영입했고 강동우 일 군 타격 코치는 올해 정규 시즌을 마친 뒤 사의를 표했다고 밝혔습니다. 자유계약 선수가 될 수 있는 메이저리그 샌디에고의 김하성이 슈퍼 에이전트 스콧 보라스와 손을 잡았습니다. 지역지 샌디에고 유니언 트리뷴의 케빈 에이씨 기자는 김하성이 보라스 코퍼레이션을 고용했다고 전하면서 김하성이 어깨 수술에도 불구하고 에프에이 시장에 뛰어들 것으로 예상된다고 전망했습니다. 한편 메이저리그는 디비전 시리즈에 나서는 여덟 개 팀이 모두 가려졌는데요. 아메리칸 리그에서는 디트로이트와 클리블랜드, 캔자스시티와 양키스가 맞붙고 내셔널 리그에서는 메츠와 필라델피아, 샌디에고와 다저스가 싸웁니다.